안녕하세요. 라이더 뽀빠이 라뽀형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바이크 소개시켜드리러 나왔습니다. 오늘도 기대하십시오. 좋은 바이크가 나왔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스포스터 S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바이크는 할리데이비슨 스포스터 S입니다. 어, 연식은 이십일 년식이고요. 근데 이십일 년식이나 이십이 년식이나 동일하게 지금 나오기 때문에 연식은 크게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십일 년식인데 우선 키로수가 오천 킬로미터, 자, 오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우선 스포스터 S에 대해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요 스포스터 S가 할리에서 이제 막 바뀌기 시작한 처음 엔진이에요. 그러니까 어, 보통 할리는 다 공랭식 엔진을 다 쓰는데 수냉식 엔진으로 나온 바이크입니다. 그래서 뭐 할리 타시면서 뭐, 어, 허벅지가 뜨겁다, 뭐 열이 많이 올라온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요거는 라지에이터가 앞에 달려 있어서, 어, 차량처럼, 어, 물로 이제 엔진 열을 식혀주기 때문에 열이 그만큼 많이 다운되죠. 그래서 최초, 최초는 아닌데요. 할리에서 최초는 아닌데, 왜냐면 울트라에서 뭐 수냉반, 공냉반 요 엔진이 나왔기 때문에 최초는 아니지만, 그래도 엔진 자체가 저배기량으로서 수냉식 엔진이 이제 처음 나온 모델입니다. 자, 엔진은 천이백오십이 씨씨, 어, 에볼루션 맥스라는 엔진이 올라가 있고요. 어, 요 엔진 같은 경우는 굉장히 스포티해요. 그러니까 어, 낮은 알피엠에서도 굉장히 공격적으로 나갈 수 있는, 달릴 수 있는 그런 바이크입니다. 요 스포스터 S는요. 우선 스포스터 S는 아무래도 좀 공격적으로 좀 주행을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나온 바이크이기 때문에요. 앞에 보시면 이 쇼바도 이제 도립식 쇼바가 돼 있어요. 보통 쇼바가 이제 내려가는 부분이 보통 위쪽에 있는데 요거는 이제 밑에 쪽에 있어서 순간적으로 브레이크를 팍 잡아도 위에서 내려가는 것보다 밑에서 내려가기 때문에, 어, 바닥에 뭐 속히 팍팍 꽂힌다고 그러죠. 그래서 브레이크 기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브레이크 시스템도 브렘보 포피가 들어가 있어서 브레이크 성능도 굉장히 좋아요. 자, 그래서 잘 달리고 잘 서는 거에, 그러니까 가장 기본적인 거에 충실한 바이크예요. 그래서 잘 달리고 굉장히 잘 섭니다. 내가 쓰고 싶을 때 브레이크를 언제나 잡으면 바로바로 즉각 응답을 해줍니다. 자, 이 바이크는 앞에 십칠 인치 휠이 장착이 돼 있습니다. 뭐 많이 큰 사이즈도 아니고 많이 적은 사이즈도 아니지만 이 바이크는 내가 운동 성능 빨리 달리기 위한 바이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적당한 사이즈고요. 그리고 타이어 사이즈도, 어, 내가 잘 달리기 위해서 접지력도 좋기 위해서 사이즈가 좀 많이 큰 편이에요. 휠 사이즈는 작지만 타이어 사이즈는 굉장히 큰 편입니다. 그리고 정면을 보시면 뭐 요새 거의 다 쓰시죠. 엘이디 라이트가 순정으로 돼 있고요. turn signal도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가장 큰 거 중에 하나인데 계기판이 사 인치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어, 요 모델부터, 어, 전자식 계기판으로 바뀌었는데 할리하면 보통 바늘 계기판, 보통 바늘 계기판이 많잖아요. 근데 요거는 이제 젊은 감성으로 나온 바이크이기 때문에 계기판 자체가 사 인치 전자식 계기판으로 다 교체가 됐습니다. 요 계기판을 보시면 아우, 이게 할리 감성 같지가 않아요. 전자식이 딱 들어가다 보니까 와, 할리 감성 같지가 않아요. 되게, 어, 세련돼졌어요. 할리는 구식이다 이런 좀 인식이 강한데 전자식 계기판이 들어가니까, 어, 되게 세련돼졌어요. 그리고 요 스포스터 S에는 어, 모드가 네 가지 모드가 기본적으로 장착이 돼서 나옵니다. 요게 이제 레인 모드, 뭐 트랙 모드 해서 이제 네 가지 모드가 나와서 요 모드를 스위치로 변환해서 내가 비 오는 날 아니면 내가 좀 달리고 싶은 날 이런 거에서 이제 모드를 교체를 해서 주행을 하면 주행 성능이 굉장히 좋아지죠. 그리고 스포스터 S에서는 에이비에스 모듈이, 어, 일반 투어링 모듈보다 어, 한 단계 좀 더 진화됐다? 어, 진화됐다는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코너링 에이비에스인데 이제 코너링 돌 때 브레이크를 잡으면 이제 보통 바이크들이 많이 움직이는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이거는, 어, 코너링 에이비에스가 닿아서, 어, 코너에서 브레이크를 살짝 잡아도 바이크가 떨리는 현상이 없어요. 그러니까 한 단계 진화된 그런 브레이크 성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 바이크의 머플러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바이크의 시트 포지션 제가 한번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우, 굉장히 가벼워요. 제가, 어, 타본 할리 바이크 중에서, 어, 제일 가벼운 것 같아요.
이게 앞뒤 분배가 좋아서 그런 건지 어, 굉장히 이 에볼루션 엔진이 이백 킬로그램 정도의 어, 공차 중량을 줄였다고 하거든요. 근데 어, 진짜 타보니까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 여성분들도 쉽게 접해서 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굉장히 가볍고 아무래도 조금, 어, 빨리 주행할 수 있게끔 나온 바이크다 보니까 포지션은 상체가 이렇게 뭐 만세 핸들이나 비치 핸들처럼 이렇게 허리를 세우고 타는 게 아니라 허리를 숙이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허리를 살짝 숙이면서 타는 형태가 되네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어, 요 정도 성능에 요 정도 달리기 성능이 있는 바이크면 당연히 요 정도 숙여야 된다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왜냐면 고속주행일 때 허리를 펴고 탈 수가 없으니까 약간 숙이고 그런 타는 포지션이 나오네요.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시트도 뭐 엉덩이도 굉장히 편하고, 착화감, 제가 뭐 큰 키가 아닌데 양발이 다 닿아요. 그리고 우선 양발이 만약에 여성분들이 안다고 이렇게 까치발 한다고 해도 바이크 자체가 워낙 가벼워서 이게 뭐 세우거나 뭐 섰을 때, 어, 위험성을 느끼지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어, 편하네요. 제가 처음 앉아봤는데, 어, 바이크가 굉장히 가볍네요. 어, 획기적입니다. 자, 이 바이크의 현 상태는 거의 그냥 새 바이크라고 보시면 돼요. 옵션도 뭐 필요한 옵션 조금 조금씩 장착을 해 놓으셨고 그냥, 어, 신차 바이크, 지금 새 바이크의 상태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십이 년식 지금 스포스터 S가 출고 가격이 이천칠백구십만 원인데 뭐 개소세, 뭐 크레딧해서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 그 정도 지금 판매가 되더라고요. 이 스포스터 S에는 번호판 플레이트가 순정으로 이렇게 뒤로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번호판을 뒤에 장착을 할 수가 있고 브레이크 등, turn signal, 반사가 이렇게 다 장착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스포스터 S는 아무래도 일 인용, 이 인승이 아니라 일 인승이기 때문에 숏 펜더가 기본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달리는 바이크다 보니 휠 사이즈도 아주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어, 리어 사이즈는 이제 십육 인치 사이즈가 들어가 있는데 그 대신 타이어 폭이 굉장히 넓어서 안정감 있게 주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린 바이크는요, 이천이십일 년식 스포스터 S 이 모델을 소개시켜드렸고요. 어, 이게 지금 이십이 년 신차 가격이 이천칠백구십만 원에서 뭐 개소세 사십만 원, 크레딧해서 한 이천육백만 원 정도에 구매하실 수 있는 바이크입니다. 근데 신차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어, 저는 이 바이크 굉장히 강추하고 싶어요. 금액대가 뭐 아주 많이 차이 나는 것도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 가격이면 내가 원하는 옵션을 충분히 내가 돈을 투자해서 장착을 해서 타고 다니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서 가장 궁금해하시는 이 바이크의 가격, 자, 이십일 년 스포스터 S 요 바이크의 가격은 자, 이천백만 원입니다. 자, 이천백만 원이라는 금액이 뭐 어떻게 보면 어, 비싸다? 아니다 싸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어, 제 생각에는 요 신차 가격 대비해서 요 컨디션에 요 키로수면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요 바이크에 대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제가 친절히 상담해 드리니까 조금이라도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라뽀형 채널에서는 뭐 바이크 두 바퀴 달린 거에 대해서는 모든 거 다 하고 있거든요. 뭐 위탁 매매, 매입 매매, 그 다음에 뭐 커스텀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정비사업이 있기 때문에 뭐 정비에 관련 것도 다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한 사항 있으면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 주십시오. 자, 오늘도 좋은 바이크 소개시켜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